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동네 리얼터 레이먼입니다. 음, 오늘은 날씨가 꾸물꾸물하니 이제 곧 비가 올 것 같은데요. 이런 날씨조차 잘 어울릴 것 같은 동네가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밖에 나왔습니다. 바로 옥빌 북쪽에 위치한 웨스트 오크 트레일이라는 동네인데요. 이 동네는 교육의 도시 옥빌답게 랭킹이 높은 학교가 많기로 유명하고, 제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연경관도 어, 빼어난 동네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오늘 저와 함께 이 웨스트 오크 트레일 한 바퀴 돌아보시죠. 야, 저 집은 완전 숲속에 사는 느낌이겠네요. 뒷마당도 굉장히 넓고 바로 뒷마당 마주하고 있는 곳에 이렇게 멋진 trail도 있고, 정말 들리는 거라고는 새소리밖에 없는 이런 곳에 이렇게 집이 있다면은 얼마나 이렇게 평온할까요? 이곳의 주거 형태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타운하우스부터 콘도, 그리고 two garage, one garage, 어, three garage까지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가격대 매물들을 보실 수 있는 동네인데요. 어, 동네 연식은 한 십오 년에서 삼십 년 정도 된 동네이고요. 보통 보시면은 요런 느낌의, 어, 집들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보통 한 십오 년에서 삼십 년 된 집이라고 하면은 제 뒤에 보이시는 요런 집 정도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또 최근에는 이렇게 오래된 집들은 이렇게 겉부분만 renovation을 해서 또 신식처럼 짓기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동네는 그런 신식으로 많이 지어진 집은 거의 안 보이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주로 이렇게 붉은색 벽돌, 아니면 이렇게 좀 연한색 벽돌, 아니면은 그 옆에 좀 약간 그 중간에 색깔의 벽돌, 이런 식으로 색깔들이 많이 이렇게 보이는데, 그 시절에는 십오 년에서 삼십 년 전에 지었던 집들은 이렇게 벽돌로 집을 많이 지었어요. 외장재를 이렇게 실제로 나무로 지었지만 외장재를 벽돌로 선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십오 년에서 삼십 년 된 동네를 가면은 거의 이런 느낌의, 어, 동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연식이 있는 동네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조금 더 이렇게 약간 안정화가 되어 있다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나무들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있어 가지고 조금 더 포근한 느낌을 주고, 어, 신도시 같은 경우는 깨끗한 건물 대신에 이런 나무들은 아직 조금해서 조금 이렇게 안정감보다는 약간 깨끗한 맛에 가는 그런 느낌이 있죠. 저 개인적인 성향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신도시를 선호하는데, 아무래도 한국에서 이렇게 깨끗한 아파트 같은 게 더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음, 저는 신도시 쪽을 더 선호하긴 하는데, 그거는 개인 취향이니까 본인 취향에 맞는 그런 동네를 선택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동네 선택이 굉장히 어려운데요. 사실은 저도 이제 집 살 때 똑같이 경험을 했지만, 어, 저는 오래된 동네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가봤는데, 또 실제로 집도 보고 동네도 보고 이렇게 걸어도 보고 해보니까 음, 본인이 어떤 취향이라는 거를 확실히 이제 돌아다녀 봐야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음, 만약에 이게 집을 살 계획이 있으시다 하면은 직접 그 동네를 가셔서 이렇게 돌아보시고 그 느낌을 한번 확인해 보신 다음에 어, 나한테는 어떤 게 더 맞겠다 이런 거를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요 집들은 어, 여기 뒤에 있는 집들에 비해서 굉장히 신식으로 지어져 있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요게 그 건설사 마타미 홈의 모델하우스 중에 한 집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거의 신도시에 있는 세련된 집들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죠. 예전에는 저 앞에 있는 그 까만 게이트 있죠? 저 게이트가 개방이 돼서 어, 마타미에서 여기를 오픈 하우스로 이렇게 모델하우스로 사용했던 집들입니다. 그래서 사이즈별로 지금 이 집이 제일 큰 집이었고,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사이즈 집, 또 그 다음 사이즈 집, 그리고 가장 작은 집, 이렇게 순서였었어요. 지금 저 게이트 너머로 이렇게 집들이 여기도 깨끗하죠? 여기는 지금 현재 마찬가지로 마타미 홈의 모델하우스로 쓰이고 있는 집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까만 게이트가 있는데요. 요 까만 게이트 바로 뒤에가 마타미 홈의 그 세일즈 오피스예요. 예전에 한때 요 옥빌이 신도시가 막 개발되기 시작했을 때는 이쪽 집들을 이렇게 모델하우스로 해가지고 음, 손님들한테 이렇게 보여주고 실제로 그랬었습니다. 저도 직접 방문을 해봤던 집들인데요. 안에 정말 잘 해놨습니다. 진짜 어, 이런 집에 꼭 살고 싶어, 어, 요런 느낌의 집들이었었어요. 어, 그때 당시 뭐 예전 얘기긴 하지만 어, 분양가가 one million 언저리였었는데 그때 당시에도 이게 비싸다라고 이렇게 느껴졌었는데 지금은 어, 여기 금액으로 하면은 거의 two million이 넘는 집들이죠. 이런 집들은. 요 길 건너편에는 저 타운하우스가 위치해 있습니다. 저거는 되게 생긴 게 음, 신기한 타운하우스인데요. 사 층짜리 타운하우스입니다. 저 꼭대기에 루프탑이 있어요. 저렇게 해서 사 층짜리 이렇게 멋지게 있고, 여기는 콘도 타운하우스입니다. 이쪽 길 따라 가보면 이렇게 one garage 단독주택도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안에 레이아웃은 거의 대부분이 유사합니다. 저도 집 구매할 때 이 동네도 많이 돌아다니면서 정말 많은 집을 봤는데요. 음, 이 레이아웃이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때 그 시절 집들은. 그래서 이제 나중에 집을 실제로 이렇게 보러 다니시다 보면은 음, 요렇게 뭐 특히 one garage는 어, 유형이 거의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보통 요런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이즈가 이천 스퀘어 피트 정도 되는 집입니다. 어, 스퀘어 피트를 계산할 때는 이 지상층만 계산을 하고요. 지하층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은 Proudfoot Trail이라는 곳인데요. 음, 이렇게 앞에 보시다시피 자전거 레인도 잘 해놔가지고 음, 자전거 타고 동네 왔다 갔다 하기도 되게 어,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보면은 이렇게 또 녹지 공간, 그리고 그 반대쪽으로 해서는 이렇게 집들이 조금씩 있고요. 집들 규모가 어마어마하죠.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길은 Westoak Trail Boulevard라는 곳인데요. 이 Westoak Trail을 가로지르는, 가로로 가로지르는 메이저 도로입니다. 꿀팁을 드리자면은 이 Boulevard라고 되어 있는 이 길은 큰 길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 Boulevard라고 되어 있는 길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중앙선이 그려져 있고요. 통행량도 많은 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Fourth Line하고 Westoak Trail Boulevard가 마주하고 있는 그 교차로인데요. 여기에 이쁜 집이 있어가지고 제가 잠시 멈춰봤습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빨간 집이 보이시나요? 이 집이 타운하우스인데 제가 예전에 아일랜드에서 어학연수를 했던 시절이 있는데 그때 이런 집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이렇게 문도 아치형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그 집이 생각나 가지고 잠시 멈춰봤습니다. 집이 굉장히 캐릭터가 있는 게 참 이쁘죠. 그리고 이 타운하우스 맞은편으로는 이렇게 작은 플라자도 있는데요. 몰들이 되게 아기자기하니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지금 저기 보면은 이렇게 약간 헤어살롱, 그리고 그 옆에는 마사지 이런 거 해주는 곳이고, 그 옆에 뭐 다른 상점들도 쭉 있는데요. 이 빨간 벽돌만이 주는 그 느낌이 또 새롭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신도시에서 찾기 힘들죠. 요런 느낌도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약간 옛 느낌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어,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 전반적인 동네 분위기는 이렇게 조용한 편입니다. 되게 아기자기하니 저기 자전거 타고 가시는 분도 계시고 되게 아늑하니 잔잔하니 동네가 조용하고 이쁘죠. 이 간혹 가다가 요런 집도 보이는데요. 요거는 garage가 뒤로 나 있는 형태의 집이고요. 그 옆으로는 one garage 타운하우스, 그리고 two garage 타운하우스들이 이렇게 쭉 있고요. 마을 바로 끄트머리 쪽에는 이렇게 너무 울창한 숲이 있는데요. 요런 게 이 마을 공기를 정화시켜 주면서 또 동네 공기도 맑고 그런 동네를 만들어 주는 것 같습니다. 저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나무 trail이 있어요. 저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지금 저기 길 건너편에 타운하우스를 마주하고 이렇게 멋있는 trail이 또 있습니다. 너무 멋있는데요. 입구부터가 정말 웅장합니다. 동네 trail에서 보기 힘든 <laughs> 스케일인 것 같은데 와, 정말 멋있네요. 여기는 무슨 이렇게 돈 내고 들어오는 국립공원에 온 느낌이 팍 듭니다. 저는 여행 다닐 때 이렇게 자연을 많이 볼 수 있는 곳을 여행지를 선호를 하는데, 최근에 갔다 온 곳 중에 이게 미국의 이렇게 국립공원 요런 데를 많이 다녀왔어요. 근데 거기에 있는 그런 국립공원 못지않게 정말 너무 멋있게 잘 해놨습니다. 뭐 이 자연 그대로를 아마 보존해 놓은 것 같은데요. 예전에 원래 있던 그 땅에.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 나무도 울창하고, 지금 요 옆에는 제가 요렇게 그 나무 뿌리라 그러나요? 요런 것도 요렇게 그대로 보존을 해놔서 뭔가 그 그냥 자연 그대로를 이렇게 놔둔 느낌이 물씬 듭니다. 오늘은 날씨가 좀 꿀꿀했는데 지금 잠시 해가 좀 떠 있어서 이렇게 햇빛이 이렇게 요 trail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 살짝 이렇게 햇빛 줄기가 이렇게 들어오는 게 마치 이렇게 하늘에서 어떤 기운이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이 팍팍 드는 게 너무 멋지고 웅장하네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이 Fourth Line이랑 Upper Middle Road인데요. Upper Middle Road는 이 옥빌을 약간 가운데 가로로 가로지르는 그 메이저 도로 중에 하나입니다. 요 길 건너 가지고는 이제 글렌애비라는 커뮤니티가 나오는데요. 저쪽 커뮤니티는 제가 나중에 또 따로 시간이 되면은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쪽 커뮤니티도 굉장히 좋은 커뮤니티 중에 하나입니다. 글렌애비. 이 Upper Middle Road 따라서 이 마을로 들어오는 입구 중에 하나인 곳에 서 있는데요. 지금 이 입구에 이렇게 현판 같은 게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게 되어 있죠. 이런 현판이 있는 마을은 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요. 왜냐하면 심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 현판을 지나면은 이제 내 마을이다, 약간 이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boundary에 둘러싸여 있는, 보호받고 있는 이런 느낌을 줘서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현판이 있는 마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각 집들마다 약간 개성이 다 있는 게 느껴지는데요. 어떤 집은 이렇게 빡, 빨간색 벽돌에 아래는 약간 신식으로 된 벽돌, 그리고 옛 모습 그대로 가지고 있는 모습, 오, 요 집은 이렇게 그 덩굴이 집을 감싸고 있는 모습. 이쪽 골목은 굉장히 유럽 느낌이 많이 나는 집들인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이 앞에 문 색깔, 문 느낌, 창문 느낌, 앞에 porch 느낌, 전체적으로 약간 유럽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이 집은 이렇게 나무도 멋들어지게 해가지고 굉장히 멋들어진 것 같아요.
이 집도 굉장히 유럽 느낌이 물씬 나는 집이고, 지금 이 집은 와, 어마어마하게 멋있네요. garage가 특이하게 아래로 나 있는데 음, 정말 멋있습니다. 이 집은 garage 문을 이렇게 새로 최근에 바꾼 것 같은데요. 요 옆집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garage 문만 바꿔도 집 느낌이 이렇게 약간 새집 느낌이 물씬 납니다. 그리고 garage 문 할 때 같이 저 문, 정문이랑 같이 하면은 이렇게 색깔도 매칭이 돼 가지고 음, 그 되게 이쁜 느낌을 줘요. garage 문 교체가 부담스러우면은 garage 문 색깔을 요즘 유행하는 페인트 색깔로 이렇게 칠만 해줘도, 그리고 정문하고 같이 색깔 매칭해서 칠만 해줘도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나고요. 보통 집 팔기 전에 그렇게들 많이 하시고 계세요. 이쪽은 조금 더 고급 주택 단지인 골목인데요. 집들 보시면은 어마어마하죠. 정말 집들 잘 갖고 놨습니다. 지금 집들 보시면은 이 외장벽 자체가 요즘, 어, 옛날에 그 빨간 벽돌이 아니라 요즘에 많이 쓰고 있는 그런 형태로 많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면은 요 집도 마찬가지로 외, 외장재가, 어, 요즘 느낌 많이 나고, 그 옆에 집도 일부는 벽돌, 일부는, 어, 요즘 많이 쓰는 느낌, 그런 식으로 많이 해놨네요. 지금은 지나가다가 이쁜 골목이 있어서 좀 멈췄는데요. 이쪽 골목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 집주인들이 관리를 잘 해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멈췄는데, 어, 요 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뒷마당을 감싸고 있어서 좀 더 프라이버시가 강하게, 어, 해놓은 집이고, 요 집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세련된, 음, 마감재를 사용해 가지고 요즘 집 같은 느낌이 듭니다. 신도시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집이고, 그 옆에 집도 마찬가지네요. 요 골목 같은 경우는 이쪽 거주자만 들어오게끔 되어 있는 도로가 끝인 그런 골목인데요. 요런 데는 조금 더 프리미엄이 많이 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통행량이 실제 여기 거주하는 사람만 오기 때문에 나가는 길이 없고, 그래서 요런 데는 훨씬 더 프리미엄이 많이 붙는 경우가 있고요. 보통 보면은 일반 그냥 골목길에 있는 집보다 어, 적게는 뭐 오만 불, 많게는 몇십만 불까지도 차이가 나곤 합니다. 거기다가 뒤에 남의 집이 아니라 트레일까지 있다 그러면은 또 엄청나게 프리미엄이 붙곤 하죠. 여기가 지금 로타리인데요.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만 이렇게 들어오게끔 집들이 아기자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집도 굉장히 멋들어지네요. 나무로 garage 문을 해가지고 이 집도 되게 깔끔하게 관리를 해놨고, 전반적으로 이 동네에 이렇게 집들은 관리를 다 잘 해놓은 편입니다. Garage 있고 문 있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창문 있고, 저런 집들은 보통 이천오백 스퀘어 피트 이상 하는, 어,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참 그 중에서 이제 창문이 없다 하면은 약 이천 스퀘어 피트 이 초반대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동네 자체는 전반적으로 이렇게 운치 있는 느낌이고요. 하늘이 꿀꿀할 때 더 이뻐 보이는 것 같은 그런 동네 중에 하나입니다. 마을 중간 부분에는 큰 놀이터도 있는데요. 여기뿐만 아니라, 어, 조그만 놀이터도 마을 곳곳에 숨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 뒤에는 잔디구장, 축구 잔디구장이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 여기는 또 다른 공원인, 어, 그린위치 파크라는 곳인데요. 마찬가지로 이 놀이터랑 이렇게 비를 피할 수 있는 쉘터 마련되어 있고요. 그 뒤로는 이제 좀 집 규모가 작은 타운하우스들이 쭉 있는데요. 저쪽도 한번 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Milestone on the Park라는, 어, 콘도미니엄 타운하우스입니다. 이쪽 같은 경우는 똑같은 주소 이사삼오 그린위치 드라이브라고, 어, 주소지가 되어 있고요. 그 안에 이제 유닛 번호로 집 번호를 매기는 집들입니다. 지금 보면은 안에가 되게 깔끔한 타운하우스인데요. Garage 일 층에 있고 이 층에는 리빙 룸, 부엌, 삼 층에는 방 이렇게 있는 집들이고요. 방 두 개도 있고 방 세 개짜리도 있는 그런 유닛들입니다. 그 맞은편에는 그냥 일반 이 층짜리 타운하우스가 이렇게 쭉 있네요. 여기 이렇게 좀 깨끗하게 보이는 건물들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콘도미니엄 타운하우스고요. 보시면은 여러 유닛이 있는데 저 앞에 보이는 요 집 같은 경우는 이제 등을 맞대고 있는 집, townhome 형식으로 돼 있고요. 방 두 개짜리 또는 방 세 개짜리 유닛들이 있고, 저쪽에 보이는 저 타운하우스, 저거는 이제 스택 타운하우스라고 하는데 일, 이 층이 한 집, 그리고 삼, 사 층이 한 집, 어, 그런 식으로 된 최근에 많이 지어지고 있는 스택 타운하우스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이 웨스트 오크 트레일의 가장 서쪽인 던다스 앤 브론티 쪽에 와 있습니다. 이쪽은 신식 타운하우스도 이렇게 많이 지어지고 있고요. 지금 여기 뒤에 보시면은 콘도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공사 중, 저쪽도 공사 중, 그리고, 그리고 저 뒤에도 공사 중. 그래서 아직 이쪽은 계속 개발 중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는 옥빌과 벌링턴의 가장 경계 부분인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 콘도고요. 지금 한창 공사 중이고, 저 뒤쪽으로는 거의 다 완성이 된 콘도, 그리고 저 가장 끝에는 민토 콘도라고 이미 몇 년 전에 입주가 된 그 콘도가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던다스 앤 브론티 가장 모서리에 있는 민트 콘도인데요. 유닛 수는 상당히 많은데 유닛 사이즈가 굉장히 작은 집들입니다. 보통 오백에서 칠백 square feet 정도 되는 집들이고요. One bed, two bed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어, 콘도를 보시는 분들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보여드렸던 민트 콘도이고요. 앞으로 있고 또 뒤로 있는 콘도 형식이고, 그 바로 앞에 이렇게 조그맣게 몰도 있고요. 그리고 그 바로 뒤에는 이렇게 medical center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사거리는 던다스 앤 브론티, 여기를 넘어가면은 벌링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는 던다스 라인 따라서 있는 몰인데요. 여기 그 마트도 있고 또 자잘한 이렇게 상점들도 쭉 있고요. 스타벅스, 쇼퍼스 이렇게 몰 안에 같이 위치해 있고, 그 뒤로는 쉘 주유소, 그리고 저 멀리는 이제 트라팔가 병원이 있습니다. 저기는 대형 병원이고요. 요 halton 지역에 대표하는 병원 중에 하나예요. 병원 시설은 어, 굉장히 좋은 편이라서 이쪽에서 출산하시거나 하시는 분들 저쪽 가시면은 굉장히 편하게 어, 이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그 몰에서 조금만 내려오면 있는 옥빌 soccer club인데요. 여기 굉장히 큽니다. 실내 축구장부터 해가지고 요 뒤에 있는 축구장까지 해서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큰 곳이에요. 자녀가 축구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투어 어떠셨나요? 저는 지금 아까 처음에 인트로 찍었던 그 trail에 와 있는데요. 아까 여기가 너무 인상이 깊어가지고 다시 이쪽으로 오고 싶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전반적으로 동네는 굉장히 차분하고 교육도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 그리고 주변 어메니티, 뭐 병원이면 병원, 마트면 마트, 주변 커뮤니티 센터 다 잘 갖춰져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바퀴 이렇게 동네 쭉 돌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더 많은 정보 공유해 드릴 테니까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